이거라고. 이게 선행사가, 다시 말하면 선행사라는 건 이미 반복됐다라는 걸 의도하는 거예요. 오케이? 잘 들어. 해석은 어떻게 돼? 그가 살았던 그 집을 내가 안다지. 의미는 똑같아. 글은 압축됐어. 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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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해적으로 간다. 이미 선행사는, 선행사라는 건 이미 두 문장에 있었던 공통적인 새끼를 앞에다 놓고 아이고 막 뒤에서 꾸며주겠다는 얘기지. 대단했지? 묘기야. 꾸며준다는 얘기지. 자, 무슨 얘기일까? 선행사는, 선행사는, 선행사는 이미 강조를 받고 있지. 반복됐던 놈 아니야? 맞아? 자, 내가 무슨 말을 하려는지 알아? 지문을 봤어. 내용을 졸라 몰라. 아무리 읽어도 모르겠어. 답은 몰라야 돼. 오케이? 근데 어떤 지문이든지 반드시 뭐가 돼야 돼? 소재가 반드시 선택지에 있어야 돼. 제재나 소재가. 제재나 소재가 없는 게 답이 될 수 있어? 담배와 흡연의 관계. 이걸 갖고 얘기하는데 된장이 나오는 게 답이 되겠니? 아니잖아. 이 내용을 몰라. 그러나 웬만한 지문에는요, 최소한도 관계대명사라는 걸 세네 번은 나와요. 오케이? 내용을 잘 모르겠어. 그때 반드시 모르래? 지문상에서 관계대명사 나와 있는 선행사만 찾아서 선행사가 있는 게 답이에요. 왜 그럴까? 이 다음에 지문을 생각해봐. 나는 그가 살았던 그 집을 알아. 그 다음부터 무슨 얘기 나올 거야? 나는 갖고 얘기할까? 그 집 갖고 설명하게 돼 있어요. 이게 관계대명사를 독해에 적용하는 방법이고 이게 여러분이 배워야 되는 목적 취지인데 단 한 명도 그 설명을 안 해. 그냥 선행사야? 이러고 끝내. 미친놈들. 돌출하는 거지. 그래서 내가 말씀드린 두 가지가 있어. 뭐가 있냐면 지문을 읽었는데 내용을 모르지만 답을 찾아야 돼. 특히 빈칸 추론. 그지? 그럼 관계대명사 선행사를 찾아. 두 번째 뭐야? 수동태를 찾는 거야. 수동태도 일종의 뭘까? 강조구문이야. 나는 밥을 먹습니다. 수동태로 만들어봐. 밥은 나에 의해서 먹혀집니다지. 존나 변태성 문법이야. 맞잖아. 수동태가 변태지. 그러면 그게 정상적이 되니? 엄마 배고파요. 나 밥 먹고 싶어요. 이렇게 말하는 게 정상이지. 엄마 밥이 나의 입에 먹혀지면 당하도록 해주세요. 이렇게 말하는 게 정상이니? 근데 왜 그렇게 말을 했을까? 나는 밥을 먹습니다를 왜 밥은 나에 의해서 먹혀집니다 라고 얘기를 할까? 밥 갖고 설명하겠다는 거야. 이해 안 가?
그게 문법과 독해의 퓨전이지. 그래서 내가 독해적인 것까지 얘기한 거야. 그러면 머리 좋은 새끼들인지 알아. 헉, 선생님 여기 that 쓰고요. 그럼 여기서 만약에 it을 쓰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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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조구문이구나. It that 강조구문. 맞습니다. It that 강조구문의 that은 다 관계대명사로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내가 강조라고 얘기한 거예요. 이해가겠어? 이해가겠어? 오케이. <coughs> 자, 그런데 <clears throat> 이렇게 끝나면 이게 모양새가 안 좋단 말이야. 그래서 뭔 지랄을 했어요? 얘를 앞으로 끌어당기기 시작했어요. 관계대명사죠. 어쨌건 명사죠. 얘는 전치사죠. 전치사 다음에 당연히 명사가 나오니까 얘는 여기다 쓸 수 있어요. 그럼 얘는 뭐죠?
전치사.
전치사구인데 얘가 뭐였죠? 관계대명사죠. 관계부사구네요. 이게 관계부사예요. 이게 관계부사라고. 이해 안 가? 얘가 관계대명사잖아. 얘 앞에 전치사를 붙여주니까 전치사구가 됐지? 전치사구는 내가 뭘 했어? 부사라 했지? 그냥 관계부사지 뭘. 간단한 논리잖아. 그런데 봐봐. 여기는 불완전 문장이었지. 관계대명사 때. 명사만 빠져나갔잖아. 근데 이거는요. 결국 얘는 뭘 받아준 거야? The house잖아. 너희들 아까 여기서 그랬잖아. In the house는 부사구죠? 라고 얘기했잖아. 그게 동시에 다 넘어간 거야. 아까 부사구지 뭘. 관계부사구지. 그럼 얘는 뭐가 돼? 여기가 명사가 빠졌을 땐 불완전인데 얘까지 넘어가 버리니까 뭐가 돼? 완전 문장이야 그냥. 어? 선생님 그럼 이게 어떻게 완... 이씨 주어 동사 일형식이지 뭘. 끝났잖아. 의미는 똑같아. 그럼 선생님 관계부사를 왜 만듭니까? 왜 만들기? 글이 압축되니까. 아니 압축이 안 되는데요? 장소를 얘기할 때 where로 바꿔주면 글이 줄어들지? 아 그렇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런 용도 때문에 쓰는 거야. 이해가셨어요? 이게 관계대명사, 관계부사. 그러니까 접속사부터 출발해서 관계대명사, 관계부사로 바뀌어지는 걸 얘기한 거야. 어? 어? 자, 주어, 동사, 보어, 목적어 나온 다음에 접속사가 나오지. 접속사 다음에 접주동이 나와야 되잖아. 그지? 그렇게 돼서 이 뒤에가 보어거나 목적어나 돼서 뭐가 돼? 문장이 완성되지. 오케이? 이 뒤에는 반드시 뭐가 나와야 돼? 완전 문장이 돼야죠. 그래야 되는 게 당연히잖아. 자, 그런데 관계사가 나서 관계, 관계대명사가 뭐랬어? 관계도 시켜주면서 명사도 대신 만들었지. 그럼 문장상에서 명사가 들어갈 수 있는 자리는 어디야? 주어 들어갈 수 있지. 보어나 목적어가 들어갈 수 있지. 이 둘 중에 하나가 생략돼야지. 이게 선행사가 돼야지. 그지? 그지? 그래서 이제 기억날 거야. 주어가 없어. 관계대명사의 주격용법. 목적어가 없어. 관계대명사의 목적격용법. 근데 여기서 똑똑한 새끼들은 질문이 있어야 돼. 아니 선생님, 보어 자리에도 명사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렇지. 보어 자리에도 명사 들어가잖아. 그럼 보어격 관계대명사란 말이 있어야 되는 거잖아. 다 설명 못할걸? 그런 말 들어본 적도 없을 거야. 이건 주격 관계대명사야? 이건 목적격 관계대명사야? 그래 끝이야. 보어격 관계대명사가 없다라는 걸 들어본 적도 없어. 근데 궁금하지 않아? 보어는 분명히 명사 들어가잖아. 그 보어격 관계대명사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안 써. 왜 안 할까? 왜? 어? 어. 일단 던져놓고 보는 거야? 던져놓고 보는 거야?
보어는 주어랑 같아요.
응. 그렇지! 그렇지! 내가 이런 사람이야! 이 또추를 지금 육 개월 만에 내가 이렇게 정상으로 만들었어! 얘가 얘기했어! 보어는 주어랑 같으니까 굳이 보어격을 쓸 필요 없죠! 주격으로 바꾸면 그렇지! 내 말이 그 말이야! 훌륭해! 얘도 깨달은 걸 너희들 깨닫지 못하면 너희는 인간이 아니야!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알아? 주어와 보어는 같으니까 보어격을 만들 바에는 주격을 없애주는 게 낫다 이거예요. 그래서 주격 관계대명사, 목적격 관계대명사 두 가지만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새끼가 빠진 건 어디서 할 수 있어? 어디서 할 수 있어? 선행사가 할 수 있는 거예요. 선행사가 빠진 새끼예요. 간단한 거예요. 음에 완전 음에. 선행사는요, 무조건 관계대명사랑 같은 거예요. 이 또추더라. 얘가 뭘 받는다고? The house 받는댔지? 같은 거잖아. 무조건 같은 거요. 알았니? 자, 관계부사야. 관계부사. 부사를 대신 만든 거지? 부사는 주어에 들어갈 수 있어? 없지. 보어에 들어가? 못 들어가. 목적어에 들어가? 못 들어가. 들어갈 수 있는 건 부사 옆이거나 뭐 어디 이런 데지. 얘 빠졌다고 문장에서 주요 사물이 빠졌어? 그러니까 항상 완전 문장이야. 됐어? 오케이? 그러니까 이제 머리 좋은 애들은 뭘로 압축할 수 있어? 접속사가 존나리 많은데 딱 하나만 기억하면 돼. 관계대명사만 불완전. 관계대명사만 불완전. 나머지는 다 완전. 그래서 아직도 멍청하게 선생님 선행사 갖고 사람일 땐 who, 사물일 땐 which 이런 미친 거를 하고 있는 애들이 있어. 똘추들. 그걸로 푸는 게 아니야. 뒷문장이 완전이냐 불완전이냐 따지는 거야. 완전 불완전으로 구별 못하는 애들이 많단 말이야. 그걸 내가 문장을 보여주면서 보여줄 거야. 알았어? 너희들 다 봐봐. 사실 내가 이 수업하면서 내가 다른 어떤 영어 선생님보다도 되게 많이 말하는 게 있어. 아마 다 개무시해. 나, 나 포함해서 내가, 내가 이 사람들은 참 실력이 있다라고 존경하는 선배 두 명 있어. 그 사람들 영어로 내가 인정해. 내공이 있는 사람이야. 나머지 뭐 메가건, 맞아, 뭐 이투스건 다 개팔이야. 아, 그, 그 형 문제 이투스 있구나. 들어보면 알아, 내가. 서로 안다. 아, 서로 서로 배서 알아. 공부를 안 해. 하지 마. 근데 그분들 알아. 그분들 포함해서 딱 세 명만, 내가 얘기할 때 딱 세 명만이야. 정말 많이 강조하는 게 뭔지 알아? 전치사였어. 아마 너희들 수업할 때 전치사 졸라리 얘기했던 사람 없었을걸? 영어 하면서 전치사 이거 외워? 그리고 끝이야. 전치사의 진짜 기능을 모르고 전치사를 가지고 능타연 수작을 만든 사람이 나야. 기억 안 나? 전치사가 동사 뒤에 있느냐 없느냐로 목적어냐 아니냐를 구별시켰어. 두 번째, 그게 관계대명사의 부사 역할을 해준다는 데도 전치사랑 연결돼. 전치사는 상당히 중요한 핵심 키워드인데 그걸 얘기하는 사람이 없어. 오케이? 잘 정리하시고 오늘 여기서 마칩니다. 수고하셨습니다.